KUL-tB 핫클립 구독!
국가대표 소집권을 드디어 사용합니다. 두 장 있고요. 이승엽은 골글이 있기 때문에 안 쓰고요. 진갑용은 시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안 씁니다. 임창용, 김진웅 둘 다 시그 없고요. 레전드도 없고요. 어, 있었으나 없었습니다가 있긴 있습니다. 둘 다 국대 소집권으로 올릴 의향이 있습니다. 김진웅 같은 경우는 시그 가능성이 조금 남아있긴 해요. 일사삼은 타자는 김상수 하는데 시그가 있습니다. 역시 만들 이유 없고요. 그리고 안지만 시그 없습니다. 앞으로도 안 들어질 가능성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이 카드는 국대로 빨리 만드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아마 다음 국대 소집은 김진웅 대신에 이 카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샤오차는 시그가 있어서 스탯 자체도 썩 좋지 않아가지고 아마 안 쓸 것 같고요. 임창용은 공삼이 훨씬 더 스탯이 좋기 때문에 공삼으로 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임창용에 먼저 국가대표 소집권 써보겠습니다. 시그처럼 영롱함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드디어 제 KUL-B 라이온스에서 첫 번째 국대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돌아가고요. 돌아가면서 이야, 번개가 확 치면서 임창용이 국대카드로 바뀌었습니다. 좋습니다. 제 공삼사에서 쓰는 첫 번째 국대가 되겠습니다. 국대로 끝이냐? 아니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임창용 수변 가보도록 하죠. 현재 이좌 달려 있습니다. 요거 달았을 때만 해도 이니히터가 재평가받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좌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한다고 해서 넘어갔는데 이니히터가 다시 제자리로 거의 돌아온 모양이 돼가지고 엉끝결 좋지요. 과연 그런 인생 역전이 가능할지 첫 번째 수변 가보겠습니다. 엉끝결 갑시다. 갑니다. 가자! 고! 흠결이 많이 보였다고 하고요. 첫 번째 수면은 실패. 승우완 달려있는 임창용입니다. 나름 씨씨씨가 나왔는데 폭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임창용 수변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킹받네. <laughs> 갑니다. 가자! 고! 킹받네. 또 하나 보여주는데요. 어디나 끝이 나면 스탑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나머지 초록색 스킬 두 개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해 볼게요. 첫 번째 스킬은 뭔가요? 갑니다. 고! 전력 투구. 자, 일단 뒷문가 스킬이 하나 보이고요. 두 번째는 뭔가요? 갑니다. 고! 초록색 스킬은요, 피전. 음, 저는 이거 선발로 쓰고 싶거든요. 전력 투구 제끼고 피칭, 그리고 요 금 스킬을 올리고 싶습니다. 과연 엄피, 급피 그런 거 나와주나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나왔나요? 갑니다. 가자! 고! 오! 급피 비비! 오!
오, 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수변에서 끝 P 에스 A가 나옵니다. 국대 카드이기 때문에 각성권 사용할 수 있거든요. 끝 S, 피칭 A까지 가능합니다. 요걸 이제 투업을 노리고 돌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시그가 아니기 때문에 S를 하나밖에 못 찍어요. 그래서 끝 P 정도면은 아, 이자보다 훨씬 낫죠. 이 정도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